네, 오늘 제가 이제 처음으로 책 리뷰를 해드릴 건데, 오늘 처음으로 소개할 책은 바로 클루지라는 책입니다. 제가 2주에 한 번씩 이 책에 대한 리뷰를 올리도록 할 건데, 제 개인적인 생각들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이것을 보시고 이 책 관심 있다, 한번 읽어보고 싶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으시면 이 책을 읽으시고, 아, 나는 아직 이 책 관련돼서는 아직 흥미가 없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가볍게 넘겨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제 8월 지금 첫째 주죠. 지금 이제 8월 첫째 주인데, 제가 7월 중순부터 8월 그 초까지 읽은 2주간에 걸친 클루지라는 책입니다. 사실 책의 독해력, 저의 독해력은 굉장히 낮아가지고 제가 독해력 1부터 10까지라고 하자면 사실 이게 한 레벨 10 정도? 제 개인적인 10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 유튜버 그 자청, 크리에이터 자청님께서 추천해 주셔가지고 이제 읽게 된 책이지만, 사실 이 책 관련돼서는 그렇게 정보가 막 많지 않아서 그냥 추천에 의해서 읽게 됐습니다. 그럼 이제부터 클루지에 관한 짧은 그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처음에 이제 클루지라는 책은 표면에 보면 이렇게 의문점을 3개를 둡니다. 왜 우리는 전화번호 11자리를 외우지 못할까? 왜 우리는 오늘 일을 내일로 미룰까? 그리고 왜 우리는 담배가 해로운 줄 알면서도 끊지 못할까? 이 세 가지 질문 중에 사실 저는 이 두 번째하고 이 세 번째 질문이 사실 굉장히 와닿았어요. 사실 저도 담배 피는 흡연자이기도 하지만 매일 뭔가 미루고 미루고 이런 습관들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 좀 고치고 싶었고, 자꾸 저에 대한 내가 왜 이렇게 일을 미루지? 일에 대한 이런 것들을 왜 자꾸 뭔가 게을리하지? 라는 생각들을 항상 해왔는데, 이 책에서 보면은 99%의 실패는 1% 클루지 때문이다. 뭔가 내 책임이 아니다라는 것을 뭔가 내 편이 되는 그런 느낌이 들어가지고 저는 이 책을 좀 선정을 했는데, 사실 이 세 가지 질문에서만 보더라도 사람은 완벽한 존재이지 않기 때문에 이 뒤엉킨 생각에 의해서 선택과 집중, 그 속에서 내가 어떤 선택을 하는지에 대해서 인생의 그런 뭔가 방향이나 그런 순간들이 계속 스쳐 지나가는 것들 같아요.
그 다음에 보면은 클루지는 게리 마커스라고 고등학교 중퇴를 하고 23살에 MIT 박사학위를 취득한 뒤 30세에 교수가 된 천재 심리학자를 심리학자인데요. 이분이 그 뇌과학과 진화 심리학 그리고 언어 등의 분야를 넘나드는 학자로서 스티븐 핑커의 그 지도 아래 뇌와 인지과학 연구하며 학계의 주목을 받았대요. 그 우버에 인수된 그 이제 인공지능 스타트업 지오메트릭스의 인텔리전스를 창업했고, 그 현재 뉴욕 대학교 인지심리학 교수이자 우버의 월스트리트 저널, 네이처, 사이언스 등 유수의 일간지와 학술지에 글을 게재했다고 합니다. 마커스는 인간의 마음이 세련되게 설계된 기관이라기보다는 그 클루지, 그러니까 곧 서툴게 짜맞춰진 기구라고 주장을 하는데요. 이 생존 때문에 최선의 선택을 방해받는 진화의 법칙으로 인해 우리들의 마음 불완전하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생존 때문에 뭔가 내가 성장을 하기 위한 그런 발판들이 이 생존과 성장 중에 생존이 먼저 선택된다 라는 것인데, 그 인간의 삶을 구성하는 그 정신 영역을 두루 조명하며 현명한 일상을 방해하는 생각의 함정을 피하는 방법을 알려줍니다. 사실 이렇게만 봐도 좀 어렵죠, 내용이. 그러니까 뇌 관련된 부분에 대한 그런 사람의 심리를 바탕으로 이야기해주는 책인데, 이 책에서 말하는 사람의 그 마음적인 거는 굉장히 뭔가 내가 선택하는 것들에 있어서 굉장히 서툴다는 거죠. 그리고 불완전하며 그 함정을 피하는 자꾸 방법을 뭔가 내가 생각을 하면서 그런 방법들을 현명하게 풀어나갈 수 있는 방법을 알려주는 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클루지는 간단하게 이게 말하자면 세련되지 못한 엉성한 해결책을 말하는데요. 예를 들면 헛소리를 자주 듣다 보면 그게 사실인 마냥 착각하는 경향이 있다고 합니다. 사람들이 그냥 자주 흘려듣는 그냥 뭐 뒷담화 같은 이야기들도 있겠지만 그게 자꾸자꾸 듣다 보면 정말 그 사람이 진짜 그렇게 보일 때가 있어요. 그렇죠? 한두 번 그렇게 경험해 보신 텐데, 그러니까 우리는 진화는 우리에게 두 가지 사고 체제를 남겼다고 합니다. 이 첫 번째는 이 반사 체계, 그 본능이죠. 그리고 두 번째는 숙고 체계, 진화입니다.
여러분은 본능적인 사람인가요? 아니면 진화론적인 사람인가요? 그러니까 스트레스나 걱정을 하면 그 숙고체계가 멈추는 경향이 생긴다고 합니다. 아까 숙고체계는 바로 진화를 말하는데요. 우리가 본능에 스트레스를 받아서 본능에 뭔가 하는 것들이기보다는 뭔가 진화를 하기보다는 이 본능에 의해서 되는 것들이 많죠. 그렇기 때문에 숙고체제가 우리가 진화하려고 뭔가 성장하려고 하는 것들이 자꾸 멈춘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마음이 불안정할 때 또는 뭐 선택할 때는 감정이나 상황에 집중하지 말고 상대적으로 판단하지 말고 잠시 기다렸다. 객관적인 이익이나 사실을 바탕으로 생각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사실 이게 말이 쉽지만 굉장히 그 상황에 맞닥뜨릴 때는 굉장히 힘든 것들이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의 본능이나 그 다음에 사람의 그런 숙고체제, 진화적인 부분에 있었을 때는 숙고체제가 멈추기 때문에 우리가 본능을 내세우지 말고 그 상황에서 이 중립적인 그 상황을 해결해 나아갈 수 있는 이성적이고 합리적인 그런 선택이나 생각을 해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왜? 우리는 세련되지 못한 엉성한 해결책, 곧 클루지를 그 사건에 있을 때 클루지가 발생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엉성하게 뭔가 풀어나가지 말고 합리적이고 이성적으로 풀어나가라는 말이죠. 사실 저는 이 책을 쓰면서 암웨이를 하는, 그리고 암웨이를 우리가 하고 있는 사람들로서의 그런 자세, 아니면 암웨이가 아닌 그냥 우리들이 가져야 할 자세는 이 1%의 그 불안정한 심리, 그 클루지를 피하는 방법을 제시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1번은 이 암웨이도 그렇고 일반인도 그렇고 1번은 심신이 안정되지 않을 때는 판단을 미뤄라. 곧 클루지가 발생됐을 때는 심신을 안정되지 않았을 때는 그냥 판단을 미루라는 거죠. 두 번째, 감정 상황 그리고 주변의 의견은 무시하고 객관적으로 판단해라 이 말입니다. 뭔가 감정적으로 그런 뭔가 사건 사고를 해결했을 때는 내가 의도치 않은 그리고 내가 생각하지 않은 방향으로 나아갈 때가 굉장히 많은데 그런 것들에 치우치지 말고 객관적으로 봤을 때 그것을 판단하는 습관을 들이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판단할 때는 이익과 비용만을 생각해라. 얼추 보면 이 세 번째가 굉장히 사람을 너무 극단적으로 생각하게 만들 수 있는 주제일 수도 있는데, 사실 우리가 판단할 때는 객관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뭔가 비즈니스적인 부분도 있을 때는 그 사람의 감정을 치우쳐서 따라가는 게 아니라 이익과 그런 비용 부분에 대해서 생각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도 현명한 방법이다 라고 말을 하고 있고요. 네 번째, 훗날의 일도 코앞의 일이라고 생각하고 판단해라. 우리는 어떤 계획을 짜고 어떤 미래적인 그런 거를 나아가려고 할 때 자꾸 그 미래적인 부분에만 치우쳐서 당장에 할 일들을 놓칠 때가 굉장히 많이 있죠. 그렇기 때문에 너무 먼 훗날의 일이 아니라 그 훗날 일 자체가 바로 코앞에 떨어졌다라고 생각을 하고 바로 판단을 하고 바로 실천해라 라고 해석하고 싶은데, 암웨이 사업을 할 때 뭔가 비전적인 이야기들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그 다음에 금액적인 부분, 그리고 내가 이루고 싶은 꿈, 그런 것들이 굉장히 애매모호하게 커질 수가 있고 클 수도 있는데, 그런 것들을 당장 내가 지금 현재 그거를 겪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면서 당장 그것을 실천해 나아가고 하나하나 풀어나가면 우리가 지금 어떤 상황에서 클루지가 왔을 때 엉성한 해결책, 엉성하지 못한 그런 것들이 나왔을 때 현명하고 이성적인 판단을 할 수 있는 우리 독자 여러분이 될 수 있도록 많은 분들이 이런 클루지를 피하는 방법을 익히셔서 현명하게 대처해 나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처음 영상은 굉장히 서툴고 저도 이제 이것을 편집 안 하고 다이렉트로 올리다 보니까 말도 버벅거리고 좀 그러지만 두 번째 영상에는 좀 점차 점차 나아가는 그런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두 번째 이제 영상의 책은 바로 돈의 정석이라는 책인데요. 이 찰스 윌런, 이거는 저도 사실 어떤 사람들에 의해서 책을 추천해서 보긴 하는데, 이 돈의 정석은 체인지 그라운드 제가 유튜브 영상을 구독을 해서 자주 보는데 거기서 추천해준 책인데, 사실 이 책도 레벨 10 정도. 네. 2주 뒤, 지금 이제 2주 남았죠? 2주 정도 뒤에 이 책을 꼭 리뷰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결론적으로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들은, 어떤 책들은 굉장히 다양한 해석을 통해서 다양한 사람들이 각기 다른 해석을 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MIT 언어 교수는 나는 게리 마커스의 놀라운 업적 덕분에 인간의 정신활동을 가능하게 한 그 생물학적 토대를 새롭게 바라보게 되었다.
사실 이게 무슨 말인지, 정신활동을 그러니까 뭔가 생물학적으로 토대를 바라보게 됐다. 그는 인간의 언어와 생각에 관한 완전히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다. 새로운 개념을 제시했다. 그건 잘 모르겠고, 그리고 우리 모두가 저지르는 정신적 실수들에 대한 매혹적인 보고서다. 이 말이 제가 사실 그 리뷰에서 가장 와닿는 부분이고, 저는 그러면 어떻게 생각하느냐. 완벽하지 않은 사람의 뇌는 그 종잡을 수 없는 유기체와 같기 때문에 이렇듯 올바른 생각은 유연한 사고력을 갖춰야 하며 삶을 살아가는 과정 속에서 우리가 지혜롭게 대처할 수 있도록 좋은 예시를 통해 생각을 하게 만들어주는 책입니다. 그러니까 좋은 예시를 통해서 우리가 현명하게 살아갈 수 있는 유연한 사고를 갖출 수 있도록 그런 사람의 뇌에 대한 책이고요. 여러분들도 이 리뷰 영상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정말 어려운 책이다, 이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아니면 제가 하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꼭 이 관련된 영상의 리뷰를 짧게나마 보시고 이 책을 선정할 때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